올림픽을 보기 위해 삼 개월 만에 또 파리를 찾았습니다. 마일리지로 갔습니다. 무슨 의미가 있겠냐 싶은 low-fat meal입니다. 샌드위치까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승무원에게 양해를 구하고 다시 받았습니다. 두 번째 기내식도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오, 소식이 들려왔어요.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여자 야구 경기에서 남수현 선수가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기분 좋게 금메달 소식 듣고 파리 배경인 마스크팩 해주고 드디어 내렸습니다. 짐 찾고 있는데 여기서 제가 보러 갈 경기 선수 만났잖아요. 고진영 선수 만났고요. 김효주 선수도 같이 왔습니다. 소매치기 때문에 공항에선 택시를 탔는데요. 세느강 북쪽 분명히 오십오 유로라고 들었는데 육십 유로에서 안 거슬러 주더군요. 숙박은 삼 일 동안은 파리 사는 지인 집에 머무르기로 했습니다. 짐 풀자마자 나왔는데요. 올림픽 기간 전철 한 번에 사 유로입니다. 익숙한 장소가 보이네요. 어, 루브르 박물관을 지나서 카루젤 개선문 쪽으로 갔습니다. 저 이때 개막식 성화봉송 보고 울었거든요. 이번 올림픽 성화는 아시다시피 스타디움에 성화가 없었는데요. 이 띠를리 공원에 열기구를 성화로 대체했습니다. 정각이라서 에펠탑에서 라이트 쏘고 난리 났는데요. 열 시가 돼도 성화는 안 떠올랐습니다. 드디어 앞까지 왔고 사람들이 박수를 치며 성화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국 시간 새벽 다섯 시였는데요. 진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드디어 밤 열한 시에 성화가 떠올랐습니다. 저 거의 이십사 시간 깨 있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심지어 이날 비까지 왔습니다. 이번 올림픽 성화 아이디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갑자기 라 마르세이즈를 부르는 프랑스 국민들입니다. 네, 성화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끝나고 집에 오는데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시세조사 차원에서 샴페인 가격을 검색 중에 있습니다. 왜냐면 한국 갈 때 사가야 되거든요. 사실 이때만 해도 샴파뉴행 띠데비를 예약해놨었고요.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 다음은 드디어 지난번에 못 갔던 에펠탑을 가기로 했는데요. 예약이 안 돼서 걱정을 많이 했지만 다행히 사람이 많진 않았습니다. 에펠탑 밑에서 보니까 더 멋있네요. 저는 일단 이십육 유로짜리 티켓을 발권했습니다. 제가 잘못 간 건지 이 남쪽으로 가게 되면서 걸어 올라가게 됐는데 사실 십 분 정도만 걸어 올라가면 되는데요. 덥고 배고프고 지쳤습니다. 일단 이날부터 날씨가 엄청 더웠어요. 드디어 이제 첫 번째 층에 올라왔고요. 파리 시내 남쪽이 보입니다. 여기는 그 셀린디옹의 열창한 오륜기 쪽입니다. 파리 시내가 한눈에 보였는데요. 물 색깔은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이따가 갈 앵발리드입니다. 이때 열 시였는데 태양 보이시죠? 여긴 비치발리볼이 열리는 샹드마스 광장입니다. 여기는 개막식이 열린 트로카데로 광장입니다. 여기 올라가려는데 아까 표가 없는 거예요. 사진 찍은 거 보여줘도 안 된다고 해서 에펠탑에서 개미마냥 땅을 싹 훑었는데요. 직원분이 마담 이거 니 거 아니냐고 해서 간신히 표 다시 찾아서 올라왔습니다. 에펠탑에 왔으니 기념 차원에서 샴페인 한 잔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모에샹동 협찬인데요. 이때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제일 싼 게 이십삼 유로여서 포기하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올 땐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네, 여기는 바로 에펠탑 밑이었고요. 이게 최선이었습니다. 보안 때문인지 외부에 유리벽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기념 촬영 하나 남겼습니다. 에펠탑을 빠르게 보고 센강을 따라서 샹젤리제로 갈 예정입니다. 교통 통제가 많아 지하철이 더 오래 걸리고요. 네, 조지 오가에서 에르메스랑 고야드 골목 사이로 들어가서 바로 샹젤리제에 있는 생제르맹에 도착했습니다. 아, 역시 또 이강인 난리 났네요. 이건 지난번 유니폼 구매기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니폼은 싸진 않습니다. 뭐 어디 유럽 가도 다 이 정도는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니폼 마킹 하나 때리고 바로 옆에 포를 가서 샌드위치를 집어들었습니다. 여기 김연경 선수도 왔다 갔더라고요. 시간이 없어서 샌드위치 문채로 샹젤리제 거쳐서 앵발리드 가고 있는데요. 아, 제가 이때 너무 좀 급했는지 여기서 그랑팔레 보고 바로 돌진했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official souvenir shop인데 줄 장난 아니었어요. 제가 콩코르드 광장까지 가서 길을 틀어야 됐는데 알렉상드르 다리 앞에 그랑팔레가 있다 보니 여기서 틀었습니다. 이때 알렉상드르 다리는 어차피 못 지나갔거든요. 콩코르드 다리를 지나서 부르봉 궁전을 지나니 바로 앵발리드입니다. 저는 남자 양궁 개인전 팔 강전부터 보기로 했습니다. 한국의 이우석 선수의 팔 강 경기입니다. 바로 다음은 김우진 선수의 팔 강 경기였습니다. 드디어 김우진 선수 금메달 결정 슛오프입니다. 일단 십 점 쐈고요. 이때 현장에서는 십 점인지 구 점인지 헷갈렸습니다. 드디어 구 점인 게 나왔습니다. 김우진 선수 정말 감사합니다. 올림픽 남자 양궁 최초로 김우진 선수가 삼관왕에 등극했습니다. 양궁 경기 끝나고 미리 예약한 코리안 하우스에 왔습니다. 마침 임애지 선수의 경기가 진행 중이었는데요. 아쉽게도 패했습니다. 여기서 카스도 판매했는데요. 목 너무 말라서 육 유로 주고 사 먹었습니다. 다음은 지난번에 못 간 퐁피두에 왔습니다. 첫 번째 주 일요일이라 퐁피두 센터가 늦게까지 해서 방문했는데요. 아, 정말 더웠습니다. 여기는 파리 시청이고요. 완전 지쳐서 동네로 돌아왔습니다. 다음날 아침 이천이십삼 년도에 파리에서 바게트 일 등한 집입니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여기서 빵을 먹고 뺑오 쇼콜라도 하나 샀습니다. 빵을 들고 몽마르트로 왔습니다. 아침에 와야 소매치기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밖에 없었습니다. 이때가 아침 아홉 시간 좀 넘었는데요. 너무 깔끔한 몽마르트였습니다. 굉장히 바쁩니다. 이번에 안세영 선수를 보러 배드민턴 경기장을 찾아왔습니다. 이거 삼십만 원이 넘는 티켓입니다. 역시 기대에 부응하듯 안세영 선수 금메달을 획득합니다.
Gold medalist and Olympic champion,
이렇게 해서 경기는 일 차 마무리합니다. 다시 또 시내로 왔고요. 오페라 가르니에 기념품 사러 왔습니다. 또 바로 옆에 있는 라파이트 백화점을 안 올 수가 없죠. 지난번 파리 영상 참고해주세요. 기념 촬영 명소입니다. 메달 세레머니를 하는 트로카데로 광장에 왔습니다. 이날 조코비치가 금메달을 땄거든요. Oh my god, 이미 꽉 찼다고 합니다. 어차피 조코비치도 못 보게 생겨서 밤 아홉 시 리옹행 기차를 일곱 시로 바꿨습니다. 아, 파리 리옹역 굉장히 크더라고요. 여기서 길을 헤맸는데 홀 원, 투는 다 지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륜기 인증샷 한번 남겨주고요. 출발 삼 분 전에 간신히 개찰구 지났습니다. 아, 근데 아시죠? 떼제베는 무조건 일 층 예매해야 됩니다. 표 바꾸느냐고 이 층으로 자동 배정돼갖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오 일 후 저는 다시 안시에서 파리 리옹역 가는 떼제베를 탑승했습니다. 이번엔 다행히 일 층에 무사히 탑승을 했습니다. 몇 번을 얘기하지만 떼제베 탈 때 꼭 가방 옆에 앉으세요. 파리 온통이 텄네요. 다시 파리 리옹역으로 와서 파리 관광을 시작하겠습니다. 파리 리옹역 근처에 숙소를 잡고 바스티유 광장에 왔습니다. 왜냐면 바스티유 광장에선 이렇게 오륜기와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네, 올림픽 보러 왔으니까 오륜기 인증샷 박아주고요. 발레를 배우러 마레지구에 가는 길입니다. 오테드빌 역에서 내렸고요. 사전에 예약하진 않았지만 홈페이지상 시간표를 보고 마레지구에 있는 센트르 드 당스 뒤 마레에 왔습니다. 이 음악가들 이름하며 이 계단이 아주 시대를 초월한 느낌이었습니다. 여기서 또 한 시간 반 동안 완전 열심히 발레하고 점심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마레지구에 있는 이탈리아에 왔습니다. 오후에는 파리 사는 친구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일단 오렌지로 목 축여주고요. 클레베르트의 산책길을 갔습니다. 그 바로 옆에 있는 바스티유 오페라 지나서요. 다시 바스티유 광장으로 와서 파리지앵 모시고 바스티유 오륜기에서 기념 촬영 한번 했습니다. 요즘에 핫한 십일 구를 친구가 데리고 왔는데 여기서 와인도 한잔하고 길거리에 있는 스페이스 인베이더 작품도 봤습니다. 삼꽃게라고 하는 베트남 쌀국수집에 왔는데요. 쌀국수에서 갈비탕 맛이 났습니다. 또 이렇게 지치고 다음날 아침에 샤틀레에 있는 파리바게트에 왔습니다. 오늘은 올림픽 여자 골프 보러 가는 날이라 빵을 좀 사러 왔습니다. 이런 케이크는 한국이랑 비슷하네요. 하지만 파리 빠바에는 샌드위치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샤틀레 빠바에서 쇼핑을 하고 아리알 타러 시테섬 가는 길인데요. 아, 콩시줄이 너무 멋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여길 지나서 베르사유를 갔거든요. 마침 골프 경기장도 베르사유 근처라서 길이 익숙해서 좀 편했습니다. 이날 파리 날씨 최고였습니다. 즉 골프장에서 굉장히 더웠습니다. 에디트 피아프 노래를 들으며 저 멀리 노틀담 성당이 보이고 아, 파리지앵 된 기분이었습니다. 한번 와보니 확실히 익숙하네요. 골프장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골프장 도착해서 한국에서 미리 제작한 플랜카드 기념 촬영하고요. 어제 만난 파리 지인과 같이 골프 보러 왔는데 너무 더워서 콜라 한 잔 때렸습니다. 이날 동메달을 바라보는 양희영 선수를 보고 있습니다. 아쉽게 이글펫이 실패하면서 사 위로 마무리했고요. 금메달은 뉴질랜드의 리디아 고가 차지했습니다. 출발할 때 같은 비행기 탔던 김효주, 고진영 선수 사인 또 받았는데요. 하도 받으니까 창피하더라고요. 이렇게 골프를 보고 완전 지쳐서 레알역에 위치한 피자 와마에서 피자 맥주 시켰는데 제가 원하던 피자가 아니네요. 에어컨 없는 숙소에서 선풍기 틀고 잠들었습니다. 이날 쌍파뉴 가려고 떼제베도 예약해놨었는데요. 너무 덥고 힘들어서 아침 여섯 시에 표 바꿔서 당일 아홉 시에 서울로 가기로 했습니다. 파리에서 마지막 날 생마르탱 운하를 지나가는데 여긴 또 올 것 같아요. 마지막 날은 여자 마라톤 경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마라톤이 출발하는 파리 시청인 오텔드빌입니다. 역시 출입이 삼엄하네요. 여기서 행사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경비가 삼엄하다 보니까 오히려 소매치기가 없어서 구경하는데 마음이 한결 편했습니다. 어떡해요. 음악부터 벌써 뛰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온 김에 서로 사진 촬영도 외국인들과 해주고요. 저도 프리주랑 한창 사진을 찍었습니다. 프리주끼 엄청 부리네요. 노래가 곧 경기를 시작할 것 같았습니다. 아, 시청에서 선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 너무 긴장됐어요. 선수들은 시청에서부터 베르사유를 거쳐서 앵발리드가 결승점이라고 합니다. 뭐 금메달리스트인 네덜란드의 시판 하산 선수 보이네요. 외국이라고 별반 없네요. 한국이랑 똑같습니다. 경찰이 제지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여기선 안 보였는데 앞에 전광판에 스타트가 있었고요. 선수들은 사십이 점 일구오의 긴 여정을 떠났습니다. 마지막 날이라 그랑팔레에 있는 기념품샵을 다시 왔는데요. 오픈 전인데도 사람 너무 많고 더워서 그냥 돌아왔습니다. 시간도 없는데 약간 허탕친 기분이었어요. 다시 파리 사는 지인을 만나러 흐퍼블리크 역에 왔습니다. 이 광장이 시위하는 곳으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흐퍼블리크에 온 거는 이 빵집을 오기 위해서였습니다. 바게트 대회 일 등을 해서 엘리제궁에 납품하던 집입니다. 여기서 또 친구를 기다리며 야무지게 빵을 샀습니다. 여긴 영어가 좀 통하더라고요.
와,
여기서부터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낭만 터지는 파리 지하철을 탔습니다. 당연히 돈도 드렸습니다. 친구와 파리에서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서 브루스역에 왔는데요. 브롱야뉴궁을 개조해서 만든 팀 유에스에이 하우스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미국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한번 들어가려고 했는데 입장료가 삼백 유로가 넘어서 패스했습니다. 참고로 팀 코리아는 공짜였습니다. 저의 소울푸드인 마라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 파리에서 마라탕 원하시는 분들은 이 집 강추드려요. 친구와 헤어지고 오페라를 가기 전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사실 아메리카노 먹기가 파리에서는 스벅 외에는 힘들었는데요. 약간 이 집은 니트로 커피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엠지들이 많은 느낌이었습니다. 일요일날 귀국이라 방동광장 갔는데 문 다 닫았네요. 어차피 부세용 같은 데는 가지도 못하긴 하지만요. 그래도 뭐 살 거 있나 좀 보려고 왔는데 돈 아끼는 셈 쳐야겠습니다. 뭐 혼자 왔기 때문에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사진 찍어달라고 했는데요. 기념으로 그분과 같이 이렇게 사진도 찍었습니다. 오페라에 와서 레페토에서 이 발레복 쇼핑을 좀 하고요. 진짜 시간이 없어서 라파에트에서 술 사고 납작복숭아 사고 약국은 가지도 못한 채 다시 한번 볼트를 믿고 드골공항으로 향했는데요. 웨이팅 피 또 눈탱이 맞았습니다. 돈 더 주고 우버 타세요. 정신건강에 좋아요. 피피카드로 되는 라운지 간신히 찾아갔는데요. 대한항공이 밤 아홉 시 비행기라 샤워 절실했는데 또 뭐가 안 돼서 못 갔고요. 파리 도착해서 삼 일, 그리고 떠나기 전에 삼 일, 이렇게 육 일 동안 파리에 있었는데요. 제가 파리라는 도시를 삼 개월 안에 두 번 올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올림픽 한번 보는 게 평생의 꿈이었거든요. 삼 개월 만에 두 번 파리 가느냐고 진짜 돈 많이 들었는데요. 추억 곱씹으며 돈 벌어야죠. 제가 이 모자 스위스 로잔 아이오씨 박물관 가서 사온 거잖아요. 근데 모두와 같은 비행기로 왔습니다. 우연히 이다현 선수까지 만났네요. 이렇게 저는 금의환양하며 파리 and 올림픽 후기를 마칩니다.